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가 이번에 보여드릴 룩북 코디는 크리스마스입니다 이 옷들도 제가 정말 어렵게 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외 배송에 예쁜 옷들은 이렇게 오래 걸리는지 그래도 예쁜 옷들을 보여드리고가큰 기다림 끝에 이렇게 예쁜 옷들이 도착했어요 제가 크리스마스가 주제인 만큼 좀 귀엽고 좀 화려하고 또 크리스마스 느낌 뿜뿜 나는 그런 컬러들로 준비해봤는데 이거 짠 이것도 뭐 무난 <laughs> 저한테 무난 <laughs> 저한테 무난한 옷인데 이거는 배송이 아니라 이건 자라에서 구매한 거예요. 약간 이브닝 드레스 느낌인데 약간 실크 재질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롱 롱한고 앞에 이렇게 바스트 라인이 완전 이렇게 파여 있어요. 이 제가 이걸 골라온 이유는 또 크리스마스에 빨간색만 있다고 예쁜 건 아니잖아요. 또 이제 초록색이 좀 섞여 있어 예쁘니까 초록색 이브닝 드레스또 준비했습니다. 짠! 까밥도 프릴이 되게 예쁘죠? 이것도 제가 갖고, 어 이거다 하고 샀는데 짜자잔! 이 어떻게 되었냐면요. 이게 아마 이게 <laughs> 어디 가피야? 어. 케이크가 뭐냐? 쉬폰 케이크 가은데슈폰 케이크. 근데 이것도 되게 크리스마스랑 잘 어울리게 귀여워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다음 도전. 이것도 정상치 않아 보이는 색깔이죠? 오 백조. 뭐야? 주야가 불렀네. 털이 이렇게 풍성했는데? <laughs> 털이 반투막 났는데? 제가 한번 잘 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참 불안하긴 한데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산타복입니다 태어나서 처음 입어보는 것 같아요 <laughs> 이것도 되게 귀염귀염 해가지고, 입어보고 싶어가지고 샀는데, 오! 오, 귀여워! 귀여워! 뭐, 입어봐야 알겠지만, 굉장히 귀여운 미니 원피스입니다. 오! 이게, 봐봐봐. 봐봐, 이 세트가 있어요, 이렇게. 짠! 이거 팔에다 이렇게 끼우는 거고, 오! <laughs> 모자, 모자, 모자. 산타 모자도 있고. 이건 뭐야? 머리띠인가? 머리띠라고 하기 조금... 산타 모자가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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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등! 하여튼. <laughs> 하여튼 이거는 되게 세트 구성이 알차게 되어 있네 내가 연말 룩에는 굉장히 좀 파티스럽고 시상식스럽고 섹시하고 뭘 좀... 보여다면 여기는 좀특티하고다 거의 기장이 미니잖아요 다른 분위기 느낌 날것 같아요 기대하세요 Cold, it's getting cold, just look at the falling snow. This season's greetings, happy meetings. Oh, and a little bit of mistletoe, they're decorating the Christmas tree with a star. It's better than the year before. Santa's crossing off every wish. Even moms and dads have made the list. Can you hear the sleigh bells? It's Christmas time. The sound of sleigh bells on reindeer only come this time of year. We dancer, prancer, and Vixen.